안녕하세요.
잘생겼다.
저기
아, 죄송합니다. 그 무슨 일로 오셨나요? 지금 임수연 본부장님께서는 안 계십니다만.
아닙니다, 선배님.
선배님?
아, 그 오늘부터 향수사업부 임수연 본부장님 팀으로 배속된 새로운 비서 차도현이라고 합니다. 편하게 차비서라고 부르세요.
대박. 엄마, 나 이상형을 만난 것 같아.
저는 샌드위치요.
샌드위치 제가 아주 죽이는 부대찌개집 하나 알아놨는데 이따가 점심시간에 같이.
부대찌개요? 너무 좋아요, 부대찌개.
좋아하세요?
네, 부대찌개 진짜 좋아해요.
아, 그래요? 그럼 이따가 부대찌개로 어떻게 갈까요?
너무 좋아요. 저 부대찌개 진짜 좋아해요.
운명이네요, 우리.
오셨습니까, 본부장님?
내가 오는 것도 몰랐습니까?
아, 그게...
새로운 비서가 온다는 소리는 못 들었는데. 이름이 어떻게 되지?
차도현입니다.